대부분의 카페들은 이제 입점이라던가 제휴, 광고 배너를 받을 때 어떤 제안서를 만들어놔요. 사외이사들이 자꾸 물어보는데 도대체 가격을 얼마나 해야 돼? 근데 중요한 거는 내 카페의 어떤 부분에 내가 상품을 배치해야 될지를 모르면 여러분들이 그 제안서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아무도 안 알려주죠, 이런 거. 광고 상품 부분을 조금 설명드려 볼게요. 에서 제가 화면을 그냥 캡처해 왔는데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보여지는 것처럼 대문의 배너를 입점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게시판. 혹시 요거 화살 표시가 어떤 의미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요거는 이제 클릭하면 그 사이트로 직접 가지는 거고요. 요거는 요 선물 모양 같은 거는 어떤 건지 아시나요? 같은 상품을 직접 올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상품이 직접 올라갈 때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게시판이에요. 최저가 회원권 이렇게 이런 데 이제 업체들이 들어와서 게시글을 올리는 거죠. 각각의 원하는 그런 게시판 형태대로 입점이 가능하고요. 상품을 직접 체험해보고 고를 수 있는데 입점을 고르는 기준이 있을까요? 이거는 운영자의 마음이죠. 입점을 고른다는 느낌보다는 제안이 왔을 때 우리 회원들에게 핏이 맞는다, 이 업체는 내가 선정해도 욕먹을 것 같지 않다라는 걸 본인이 생각하시고 판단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돼요. 아무 업체나 다 받으면 회원들에게 불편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받기보다는 좀 걸러가면서 혹은 나는 당장에 수익화를 시키는 게 더 중요해라고 한다면 들어오는 제안을 먼저 받아보실 수도 있고, 이건 운영자 마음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전체 공지랑 쪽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중고나라 상단에 있는 걸 제가 다시 캡처해 왔는데 필독과 공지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모바일에서 카페에 들어가면 어떤 게 보일까요? 모바일에서는 딱 두 개만 보여요. 전체 공지 글들은 하나도 안 보이고, 우리는 이 공지의 개수가 몇 개인지 상관없이 PC에서는 계속 공지로 띄울 수 있거든요. 이 빨간색 글씨로 상단에 띄우는 거. 이게 단순하게 공지 게시판에 올라오는 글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운영자가 저는 이 글을 공지에다 올릴 거예요 라고 지정하는 글들이에요. 근데 이런 글들이 전체 공지로 했을 때에는 개수에 상관없이 계속 쌓을 수 있지만 필독 같은 경우는 딱 모바일에서 두 개까지밖에 안 보여요. 그 의미는 뭐냐면 외부에 판매를 할 때 이 자리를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이버 카페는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필독 공지나 이런 공지 부분은 그냥 건물의 어떤 한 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바일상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지정되어 있는 딱 두 칸밖에 없기 때문에 필독이 훨씬 더 비싸요. 이제 여기 보면 있고 공개 잖아요. 이거 다 입점되어 있는 거거든요. 지금 입점이나 혹은 입점 개념이 아니더라도 이제 1회씩 들어오는 거죠. 공지로 꽂힐 수 있게. 근데 이런 거를 할 때 필독이 훨씬 더 비싸게 받을 수 있다. 이 자리 자체를. 왜냐면 이건 모바일에서 안 보이고 얘는 모바일에서 보이니까. 그래서 이 개념을 알아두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러니까 제안서 같은 거를 만들거나 혹은 카페를 직접 운영하실 때 뭐 광고나 상품 제휴는 여기를 누르세요. 이런 거 가끔 카페 돌아다니시다 보면 있거든요. 그거를 눌렀을 때 상품들을 만들어서 우리는 이 자리는 얼마예요. 이런 거 배너 받아요. 필독이나 공지로 여러분들의 그런 제휴를 받아요 라는 거를 제시할 때 이런 자리에 대한 개념을 알고 계시면 가격 단가를 관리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월급쟁이 부자도 여기서 이제 카페에서 쪽지가 와요. 선착순 특별 자료 제공해서 매일 선착순 할인 이런 게 오죠. 근데 이런 거를 뭐 중고나라라든가 좋은 큰 카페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상품을 하지 않고 업체들 걸 받아가지고 공동구매에 대한 홍보를 하거나 이런 필독에 올라온 거를 쪽지로 홍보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상품화 시킬 수 있는 거죠. 네이버 카페에서는 어떤 활동을 한다 그러면 다 돈하고 엮을 수 있어요. 그 부동산 스터디라는 카페에 들어가 보면 왼쪽 상단의 메뉴 4개가 대출부터 해서 뭐 세금 관련된, 부동산에 관련된 정형화된 그런 메뉴가 있는데 그 메뉴를 들어가서 딱 보면 글 하단 부분에 배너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게시글 밑에 배너가 들어가는 거죠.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네이버 카페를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카페로 돈 번다고 했을 때 우리 상해노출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카페 자체에서 뭔가 돈을 번다고 했을 때 대부분이 생각하는 거는 그냥 네이버 카페 대문에 막 배너도 걸려있는 걸로 돈 벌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는 의문이 뭐냐면 근데 이제는 PC로 보는 사람 별로 없지 않나요? 근데도 배너로 사람들이 돈을 내나요? 약간 이런 질문이 대부분에 이어져요. 그럴 때 이제 대안이 뭐냐면 네이버 카페는 굳이 PC 버전으로 아니라 모바일로 보는 사람이 더 많아요. 한 70%가 모바일로 보고 30%가 만약에 PC로 본다고 하면 우리는 이제 이 모바일 하단에 광고를 직접 넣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대문 배너가 한 40만 원이다 하면 얘는 주당 배너를 20만 원 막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이 자리가 좋은 거죠. 이 배너를 하나의 이제 계좌라고 얘기하는데 6계좌가 들어가요. 지금 보여주는 이 광고 외에도 5개를 이 자리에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6계좌를 받아가지고 혹은 6계좌를 한 회사에서 다 사면 그러면 그냥 이 게시판에 요것만 나오는 거죠. 계속. 게시판에 올라오는 모든 글들 밑에 무조건 이 광고가 뜨는 거예요. 이 배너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문 배너와는 또 조금 다르게 단가를 조금 더 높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카페가 활성화가 되면 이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왜냐하면 올라오는 글들마다 전부 다 모바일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 부분이 모바일이고 왼쪽에 있는 게 지금 PC 버전이거든요. 똑같은 글을 같이 이렇게 모바일과 PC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걸 어디서 설정하냐면 네이버의 관리자에 가면 글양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오늘은 이제 시간이 짧으니까 이걸 막 디테일하게 글양식에 들어가서 이걸 어떻게 넣어요라고까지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일단 알고 계시면 나중이라도 수익화를 시킬 때 맞아, 그때 이 부분에 자리에 배너 넣을 수 있었어 라고 생각이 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설정하는 것 자체가 어렵진 않아서 대부분의 카페들은 이제 입점이라던가 제휴, 광고 배너를 받을 때 제안서를 만들어 놔요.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카페를 운영하실 때 나는 타 회사들이 자꾸 물어보는데 도대체 가격을 얼마나 해야 돼? 만약에 내가 운영하는 카페에 누군가가 입점하거나 제휴하려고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걸 준비해야 되냐면 이런 제안서를 준비하셔야 돼요. 근데 그 제안서가 막 PDF 파일로 엄청나게 만들거나 PPT로 만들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구글 폼이나 네이버의 폼을 만들어서 우리는 이런 1번, 2번, 3번, 4번 이런 상품들이 있어요. 이거의 가격은 얼마이고요. 얼마에 원하는 거 체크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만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 카페의 어떤 부분에 내가 상품을 배치해야 될지를 모르면 제안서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생각해 두시고 나중에 아, 우리 카페 입점은 내가 대문 배너 받고 왼쪽에 메뉴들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고 필독이나 공지의 가격을 조금 달리할 수 있고, 왜냐면 필독은 모바일에서 보이니까. 그리고 우리 카페는 쪽지로도 발송해주는 상품이 있고요. 왼쪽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게시글 밑에 붙는 6개자 정도의 이런 광고 자리도 있어요 라고 제안해 주실 수 있어요.
타 카페에 직접 제안하면서 제안서를 직접 받아보면 굉장히 쉽게 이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완전 와닿게 되죠. 또 우리는 지금 앞단에 이런 제가 세 가지 페이지 보여드린 거를 활용해 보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실 때 특히나 최저가 카페를 만약에 갖고 계시거나 이미 최저가 아이디도 있고 뭔가 카페로 노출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분들은 카페를 키우는 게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러면 굳이 각자 카페를 커뮤니티로 안 키울 이유가 별로 없어요. 내가 쓴 글도 노출되고 플러스 내 회원이 쓴 글까지 같이 노출이 된다면 훨씬 더 좋으니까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워킹홀리데이 처음부터 알려주세요라는 저는 사실 이 글 하나가 조회수가 거의 2만 정도가 나왔는데 이 글 하나로 진짜 많은 돈을 벌었어요. 왜냐면 테스트도 하고 심지어 연결해놨어요. 그럼 이걸 순서대로 다다닥 신청한 사람은 저한테 한 15만 원 정도를 써요. 그냥 카페에 있는 글들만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쓰는 게 15만 원 정도인 거예요. 인당 가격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쉽게 돈을 벌었었어요.